안녕하세요. 더 베이스핏입니다. 오늘은 폼롤러를 이용한 하체 부종 빼기 근막이완을 해보도록 할게요. 폼롤러를 바닥에 눕혀 놓으신 상태에서 양다리를 올려줄게요. 종아리부터 한번 풀어볼 텐데요. 우선 양다리를 앞으로 왔다 갔다 문질러 주세요. 엉덩이를 떼고 체중을 종아리에 실으셔야 해요. 이때 아프시다고 손목에 체중을 싣게 되시면 손목이 아플 수 있습니다. 종아리에 체중을 실어주세요. 지금 하시는 거는 가장 기본적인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종아리를 좌우로 왔다 갔다. 이때도 체중을 종아리로 실어주세요. 우측으로 갈 때는 우측으로 힘을 실어주시고 좌측으로 갈 때는 좌측으로 힘을 실어주세요. 폼롤러의 위치를 조금 조정하셔서 위쪽 혹은 발목 쪽까지 천천히 풀어주십니다. 자, 이번에는 한쪽 다리, 한쪽 종아리만 풀어볼 텐데요. 오른쪽 종아리 위에 왼쪽 다리를 포개에 올립니다. 이때는 제법 통증을 많이 느끼실 수도 있어요. 밑에 있는 종아리에 많은 통증이 올 수 있는데 조금씩 천천히 밀어주시면서 너무 과하지 않게 폼롤러를 앞뒤로 왔다 갔다 체중을 실어서 함께 밀어주세요. 저도 많이 아파 보이네요. 오랜만에 했더니 많이 아팠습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쪽. 혹시 엉덩이를 들어서 체중을 실는 것이 너무 아프시다면 엉덩이를 바닥에 대신 상태에서 문지르셔도 충분히 느낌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방향을 조금씩 바꿔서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엉덩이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엉덩이 아래에 폼롤러를 깔고 눕습니다. 양다리 모신 상태에서 좌우로 왔다 갔다. 아마 양쪽의 느낌이 틀리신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체중을 실어서 함께 움직여주세요. 폼롤러가 움직이지 않게 양손으로 잡아주시고요.
자, 아픈 쪽으로 30초 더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오른쪽에서 조금 더 강한 통증을 느껴서 오른쪽으로 더 풀어주었습니다. 중앙으로 오셨다가 다시 아픈 방향으로 왔다 갔다 체중을 실어서 문질러 주세요. 자, 이번에는 중둔근이라고 하는 옆쪽 엉덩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른쪽이나 왼쪽 중둔근, 그러니까 옆쪽 엉덩이에 폼롤러를 대시고요. 반대쪽 다리는 허벅지에 올려줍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요. 중심을 잡아주셔야 해요. 이때 어깨에 체중을 너무 실으시면 어깨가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체중 분배를 엉덩이 쪽으로 많이 해주셔야 합니다. 누구나 아플 수 있는 부위이기 때문에 체중을 실어서 꼼꼼하게 이완을 시켜줄게요. 대퇴근막장근이라고 하는 옆쪽, 쉽게 말씀드리면 옆쪽 허벅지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엉덩이 근처에서 문질러 주시고요. 천천히 무릎 쪽으로도 진행을 시켜주세요. 반대쪽 엉덩이를 대주시고요. 하시다 보면은 조금 더 아픈 부위가 있으실 거예요. 체중 분배를 조금씩 다르게 한번 왔다 갔다 하시면서 아픈 쪽으로 집중을 많이 시켜주십니다. 너무 빠르게 진행하지 마시고 천천히 체중을 지그시 눌러주면서 진행을 해볼게요. 많이 아픈 부위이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조금씩 몸을 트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몸이 틀어지지 않게 최대한 집중하시면서 아파도 조금 참고 천천히 폼롤러를 문질러줍니다.
자, 이번에는 앞쪽 허벅지 대퇴사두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플랭크 같은 자세죠? 플랭크처럼 자세를 취해주신 상태에서 아래 위로 천천히 앞쪽 허벅지를 체중을 눌러 움직여줍니다. 무릎 근처로 가시는 게 아마 가장 아프실 거예요. 아파도 참고 천천히 문질러 주세요. 자, 이번에는 체중을 실은 상태에서 좌우로 왔다 갔다 해볼게요. 오른쪽으로 체중을 실어 조금 더 문질러 주시고요. 이번에는 반대쪽 왼쪽으로 체중을 실어 앞쪽 허벅지 주변을 풀어줍니다. 혹시 하체 운동을 자주 하시는 분들이라면 너무 자주는 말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폼롤러로 근막 이완을 해주는 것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이번에 마지막으로 종아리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폼롤러를 깔고 앉은 상태에서 좌우로 왔다 갔다 엉덩이의 체중으로 왔다 갔다 해줍니다. 종아리의 밑에 부분, 그러니까 발목과 연결되어 있는 부분에서 느낌이 나실 거예요. 지금까지 더 베이스핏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